Hi beautifuls! 원더풀엘리시아입니다. 행복한 사람과 불행한 사람의 차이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잖아요. 모든 것을 다 갖추어가지고 행복할까요? 아시죠? 아니라는 거. 그리고 불행한 사람은 모든 걸 다 갖추지 못해서 불행할까요? 아니잖아요. 그래도 이런 생각은 했어요. 내가 갖고 싶은 거 많이 갖고 있으면 그러면 좀 더 많이 행복한 거 아닌가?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그 행복의 최고선에 조금 가까워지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저도 했었어요. 그런데 행복하지 않은 느낌이 아주 강하게 들 때는 이럴 때래요. 어떠한 한 가지 결핍을 느끼는 거예요. 또는 불만족스러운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어떠한 한 사람과 굉장히 사이가 안 좋다던가, 다이어트 목표를 못 이뤘다던가, 너무너무 가고 싶은 여행을 못 갔다던가, 어떠한 한 가지 결핍, 문제가 생겼을 때 굉장히 불행감을 느낀대요. 막 고민이 있어가지고 밤에 잠을 못 잔다던가 할 때는 어떠한 한 가지 것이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. 올해 한 해를 보내면서 어떠한 간절했던 목표, 꼭 이루고자 했던 것, 그리고 하고 싶었던 것, 갖고 싶었던 것을 이뤘으면 정말 축하드리고요. 혹시 못 이루셨다면 그것 때문에 너무 실패감을 느낀다던가 좌절감을 느낀다던가, 그래서 올 한 해를 보내는데 바이 21 그리고 come on 22 해가지고 제가 거기에 맞춰서 기록을 할 건데, 새해를 맞이할 때 새해 계획만 세우고 그냥 올 한 해는 연말에 <laughs> 맛있는 음식을 배달시킨다던가, 제가 좋아하는 TV 프로그램 그 제아의 종소리를 들으면서 이거였거든요. 너무 시간은 빨리 갔는데, 아, 올 한 해가 벌써 갔네. 이렇게 그냥 끝났거든요. 근데 이별을 할 때도 그렇잖아요. 그냥 이별을 하고 덮어두는 것보다 나중에 좀 더 건강한 나, 건강한 이별, 그리고 좀 더 나은 나, 만족스러운 삶, 풍족한 삶을 이루기 위해서는 보낼 걸 또 잘 보내줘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부터는 올 한 해 마지막 끄트머리에 잘 보내주자고요. 2021년 어찌 보면 다사다난했을 것이며 아쉬움도 있을 수 있는 2021년, 그렇지만 또 많은 순간 행복하고 감사했었던 2021년 이 기록을 통해서 잘 보내고 22년을 아주 희망차고 밝고 기대감에 부풀어서 맞이했으면 좋겠어요. 또 올해는 어떻게 보내나 하는 것보다 나 너무 막 기대돼, excited 막 이런 말 많이 하거든요. 새로운 것을 맞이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보다는 설레임으로 맞이했으면 좋겠어요. 내가 올 한 해 내가 어떤 것을 했는지, 그리고 그것을 토대로 기록을 한 다음에 또 끝나는 게 아니고 이 새해를 맞이해서 이거는 조금 새로운 걸 시도해봤으면 좋겠다, 아니면 진행했던 거 이렇게 해서 쭉 킵 고잉 하자, 또는 또 왜 이거는 해봤지만 이런 방향이 더 나았던 것 같다는 식으로 새로운 또 전환법이나 좀 더 업그레이드 된 그런 것들을 좀 기록해 볼 수도 있겠고 하는 것 같아요. 이 기록을 한번 같이 해봐요. 볼까요?
제가 이거는 기존에 구매했던 노트인데 여러분도 어떤 노트건 아무거나 <laughs> 제가 늘 외치는 말 가지고 오셔가지고 같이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되게 귀엽지 않아요? 네, 알라딘에서 책 구매하면서 샀는데 거기에 예쁜 굿즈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제가 구매를 했던 거고 양쪽 면을 이렇게 쓸 거예요. 뭐를 쓸 거냐면요. 이쪽에는 올해 했던 거, 네, 올해 했던 거를 쓸 거예요. 그래서 21년 내가 해냈던 거. 네, 여러분들도 생각나시는 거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일단은 책 집필을 하고 있는데 원고를 마무리를 했어요. 아이를 갖기 전에 조금 쓰던 원고였는데 마무리를 못했다가 임신하고 나서 조금 중반부? 후반부? 이렇게 해서 열심히 마무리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둘째 맘이 된 거. 세 번째는 유튜브 채널을 영상 컨텐츠 수가 제가 계획했던 것보다 못했어요. 지금 수학 채널은 거의 이제 못하고 있죠. 저의 취미는 딱 산책이 되었어요. 그래서 요즘에는 추워서 또 못했었는데 취미 산책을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올해 지금 제가 영상 찍는 날이 오늘이 12월 31일 이거 지금 찍고 있거든요. 제 자신을 토닥여주고 싶어요. 아, 그래도 이거를 잘 해냈구나. 잘했어. 열심히 했어. 하고 그냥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싶고요. 그리고 감사한 한 해였다고, 2021년은 정말 감사한 한 해였다고, 그리고 이걸 쓰면서 아, 그랬지, 이거 내가 어떠한 것들을 했지 하면서 약간 주마등처럼 싹 이렇게 한 해가 지나갔던 것 같아요. 내가 못했던 거를 너무 채찍질보다는 내가 해낸 것에 칭찬을 해주자고요. 자, 다가오는 해에서 22년 제가 하고 싶은 거, 그리고 그래서 제가 꼭 할 것들 한다 <laughs> 이런 뜻으로 적는 건데, 저의 꿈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과 아, 그래 열심히 해보자 라는 마음, 이렇게 해서 대부분 요쪽 새해 계획을 여러분 우리 많이 세웠잖아요. 새해 계획만. 근데 요렇게 내가 한 해를 조금 돌아보는 그런 시간, 내가 해낸 것들에 대한 그런 것도 굉장히 필요한 게 스스로에 대한 성취감, 의미 있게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도 하고요. 요렇게 해서 업그레이드 하는 거죠. 아, 얘를 했으니까 올해는 출판한다.
그리고 이걸 토대로 어떠한 게 있겠죠. 구체적인 게. 출판을 하고 나서 또 뭐 제가 이벤트를 할 수도 있고 강의를 할 수도 있고, 이런 이벤트들은 이제 추후에 세부 계획을 세우는 거고요. 그다음에 둘째 아이를 갖게 됐고, 그래서 요걸 토대로 둘째 이제 4개월이거든요. 그래서 아이 육아와 그리고 첫째 교육, 밸런스 또 맞추고, 그리고 제가 좀 지혜가 필요해요. 첫째가 지금 4학년이 됐거든요. 제 지혜를 모아가지고 아이를 도움이 되는 쪽으로 이끌어 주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유튜브 채널은 지금 원더풀 엘리시아는 킵 고잉. 그리고 제가 여기서 수학 채널은 지금 어떻게 할지 조금 고민이 돼요. 네. 왜냐면 당분간 여기에 집중을 하면서 이것까지 하기는 무리가 있지 않을까. 이거는 고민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제가 새로운 약간 계획해 놓은 게 있는데 그거를 쓴다. 그것도 구체적인 거 있는데 일단 이렇게 해서 써놓을게요. 이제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건강도 더 up 시켜야 될 것 같아요. 간략하게 적었는데 이걸 기준으로 해서 세부적인 계획, 위클리 계획 이렇게를 세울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이거 나름대로 얘를 프로젝트로 만들어서 출판 프로젝트 해가지고 해볼 수도 있겠고요. 그래서 꼭, 꼭 해내자. 꼭, 꼭 해내자. 이렇게 여러분 쓰기 전에 생각이 되게 많지만 또 막상 써보면 좀 더 명확해지는 부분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기록하는 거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. <laughs> 연말 가족과 함께 따뜻하게 재밌게 보내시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. 새해에는 여러분들 바라시는 많은 일들이 일어나시고 여러분들이 꿈꾸는 일도 다 이루어지시기를 바랄게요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12년 여러분 이렇게 저랑 같이 기록 통해서 잘 보내시고요. 이렇게 핑크핑크 하신 일 많이 생기시고 웃을 일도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행복한 일 많이 생기시고 화이팅! 건강하시길, 그리고 우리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